일오삼 한절 묵상입니다. 여러분 무엇에 두려워하십니까? 두려움의 원인에 크게 두 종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는 내 삶에 소중한 것이 떠날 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고 또 건강을 잃을 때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내 삶을 위협하는 일이나 징계를 받을 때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경우는 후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 위협이 두려움이 되지 않는 역사를 보여주는 이들이 있습니다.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입니다. 당시 신적 권위를 가진 애굽 왕이 명합니다. 히브리인의 수가 늘어나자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산파들의 선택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아기를 살린지라. 산파는 왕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무서움이 아닙니다. 파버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사랑과 매혹과 놀라움과 감탄과 헌신과 결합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서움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에 대한 존경심 또는 놀라움에 가까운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한 산파의 선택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백성은 더욱 번성하고 강해졌습니다. 산파들의 집안은 흥해졌고 축복을 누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분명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무섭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기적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더 크신 분으로 경외하며 고백하며 살 때 세상 앞에 쫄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세상은 하나님의 기적의 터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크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으면 최고의 날입니다.